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제이 조서현입니다. 오늘은 요괴워치를 샀습니다. 드디어. 요괴워치는 뭐 그냥 이렇게 유리 열고요. 여기 오른쪽 버튼을 계속 누르시면 불빛이 납니다. 뭐 그것밖에 다 있어요? 웃기죠? 저 그냥 그런 소리예요. 아, 여기 안에는 지반양, 뒤에 이런 게 붙어있습니다. 지반양. 지반양! 그리고 여기에 칙칙하자. 칙칙하자. 뒤에 뭔가 또 붙어있습니다. 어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뭐 다, 다들 아시죠? 음, 이런 거요. 웃기죠? 아유, 이런 건 그냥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시계 차듯이 하면 할 수 있는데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반양은 뒤에 귀찮다고 붙고요. 나머지 요게는 뒤에 이름을 말하던데 한번 또 들어볼까요? 이번 칙칙하전입니다. 칙칙. 어? 이게 잘 안 들어가요. 제대로 맞춰야 해요. 여기 줄 보이시죠? 여기 줄 보이시죠? 줄. 여기 제대로 맞춰야 해요. 아, 이것도 뒤에 말하네요. 좀 많이 못 해봐서요. 어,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아, 그리고 그 문구점에 가면 이런 다른, 다른 요괴매를 나올 거거든요. 다른 요괴매를 뽑으면 나오는데요. 어, 그거 가짜로 무시하지 마세요. 그냥 소리만 다를 뿐 진짜 소리가 난답니다. 여기로 가면. 아, 이제 뭐 말할 게 없네요. 이렇게 하면 뭐 그냥 시계예요. 시계. 가짜는 이게 뭐 시계 좋겠죠? 뭐 시계 뭐 시계라고. 어쨌든 이상 요괴매달 설명이었습니다. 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음, 음, 민망하다. 그런데. 어쨌든 구독 많이 해주세요. 마, 이상으로 요, 이상으로 지반양 듣고 끝내겠습니다. 어? 뭐지?
그게 아니야.
아, 틀리면 그게 나와. 네.
그게 아니야.
왜?
어, 되네요. 어우, 오, 고장날 뻔했네. 네, 이상 요괴매달 설명이었습니다.